텔탑니다. 판테온 날라오고요. 하지만 제가 있죠. 자, 여러분, 헤카림이 왔습니다. 헤카림이 왔어요. 여기서 일단 톡 박아주고요. 궁극기 이 친구 노려줍니다. 잡았어. 그렇지. 충전버 채우고 이 친구도 이렇게 잡아주죠. 그 다음에 좀비 바로 잡아줍니다. 이게 바로 top 차이죠. 아, 시작해봅시다. top 헤카림입니다. 상대 top 말파이트네요. 개노잼 말파이트. <laughs> 괜찮습니다. 어차피 말파 상대로는 이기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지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저냥 할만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유성 말파이트네요. 유성에다가 저랑 똑같은 영감 세팅이죠. 이거 두 개 등는 거. Q선마예요. Q선마 저랑. 근데 말파이트가 Q선마하고 이제 쿨 타임 줄인 다음에 mana 올려서 계속 쓰는 건 아픈데 제가 마방을 가잖아요. 그럼 별로 안 아파요. 말파이트 상대하시는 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말파는요, 말파가 깝치면 이기고요. 초반에 깝치지 않는다? 그럼 집니다. 탱커 챔피언들은 말파뿐만 아니라 다 그래요. 얘네가 저한테 무리해서 덤벼주면 좋은 거고 안 덤벼주면은 저도 로밍을 가면서 싸워야 돼요. 개랑님 이번에 정복자가 너프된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글쎄요, 그래도 쓸 것 같은데 얼마나 너프될지 모르겠는데 이 정복자가 반토막이 나는 게 아니면은 전 쓸 것 같아요. 지속전투에서는 아직 정복자를 이길 만한 룬이 없지. 라인전이 너무 노잼이기 때문에 사실 라인전에서 보실 건 없을 거예요. 그리고 말파이트는 숙련도 그렇게 높은 말파는 아니네요. 1렙 Q를 저렇게 막 써? 아, 저건 오바지. 이제 2렙 Q고요. 요런 거 이제 길 가다가 하나씩 잡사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어차피 헤르메스를 먼저 뽑고 나서 올 거기 때문에. 자, 말파이트 이런 식으로 계속 Q짤만 할 거예요. 라인 안 나오고. 원래 저런 챔피언입니다. 대신에 Q선마 말파이트는 라인 푸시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라인을 밀어주면 조금 더 좋겠죠, 잉? 이거 핑크 와드를 하나 사는데 핑크 와드는요, 이게 다른 데다 쓸 건 아니고요. 미드에다가 박아줄 거예요. 왜냐면 말파이트가 궁극기가 생기면 로밍을 가는데 탈론이 궁 반응을 잘못하면은 그거 그냥 맞아서 갑니다. 골로 가요. 이건 텔레포트 바로 준비하고요. 아니, 어떻게 저걸 뺏길 수 있지? <laughs> 아니 씨발, 이건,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나. 내가 이거 텔 탈까 말까 고민 좀 했거든요. 탈 가치가 없었어요 방금은. 이거는 피들스틱도 문제가 있지만 bottom도 문제가 있었어요. 아니 저걸 안 봐줘 어떻게. 레전드네. 오케이, 2단 공포 잡을 수 있나? 잡았다. 오케이, 피들스틱 나이스. 딱 좋은 타이밍의 갱킹이었죠? 이거는 텔레포트 빼게 하고 할 거예요. 판테온 올라올 것 같긴 하죠. 오케이, top에 tel 뺐고요. 이러면 좋아요. 상대가 로밍을 못 갑니다 이러면. 대신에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. 라인을 계속 밀음으로써. 어차피 라인 복귀나 이런 건 헤카림이 훨씬 더 좋고요. 말파이트는 그런 게 별로 안 좋죠. 이거 로밍 가서 다이브 치면은 제가 궁 타고 날아갈 수 있어요. tel 타고.
필타입니다. 판테온 날라오고요. 하지만 제가 있죠. 자, 여러분 헤카림이 왔습니다. 헤카림이 왔어요. 여기서 일단 톡 박아주고요. 궁극기 이 친구 노려줍니다. 잡았어. 그렇지. 충전버 채우고 이 친구도 이렇게 잡아주죠. 그 다음에 좀비 바로 잡아줍니다. 이게 바로 top 차이죠. 제가 텔레포트를 왜 안 썼겠어요? 이런데 로밍하려고 안 쓰는 거예요. CS는 제가 아직도 20개 정도 앞서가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다음에 트포 올릴게요. 텔 쓸 것 같은데 말파 쓸 없냐? 썼죠. 칼같이 막아버리고요. 핑을 계속 찍었지만 사실 별로 의미는 없었구만. 야, 트리플 킬. 그럴 수 있어요. 말파 인생 역전했네. 죽는 게 다 똑같거든요. 근데 가끔 나도 그래. 남 말할 그게 아니야. 나도 가끔 그래. 일단 가, 일단 가. 뭐 하는 거야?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. 빠지! 유미까지 같이 죽여. 잡았고. 한통 온다. 딜 다 들어갔고. 후속딜 말파 왔고. 잡았고.
날뛰고 있습니다.
빠져. 손해 아니야. 트리플 킬은 오반데요? 하지만 이건 또 얘기가 다르죠. 이득이죠. 야, 이 새끼야, 너 빠방도 없는 찐따 새끼가 어딜 돌아? 우리 소나 마딜 개세거든요? 아우, 야야, 개빠르다. 아, 말파 진짜 좋다 이거. 방금 CS 쳐먹은 거 누구니? 하지만 방금 전에 결과적으로 이득을 본 건 우리 쪽이라는 거. 5대5로 전투를 해가지고 4명을 죽이고 3명이 죽었죠. 이득이에요 무조건. 핑크와드 박아주고요. 아, 저 안에다 박을 거예요. 역시 여기 하드였구만. 얘들아 들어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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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박아줘 박아줘. 일로 밀고. 야, 나 뒤로 없냐? 후속딜 좀, 후속딜 좀. 오케이, 승전보. 아이고, 승전보가 안 도네 이게. 아, 이거 잡나? 아, 유미. 아, 좀비쉑 진짜. 걔 극혐 쓰네. 나도 200짜리 템 하나 가는데 왜 이렇게 탱킹 스택 차이가 많이 나지? 일단은 좀 마음에 안 드는 건 탱킹 스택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, 캐릭터 자체가. 아, 야, 평타를 때려, 씨발. 왜 공격을 못해? 거기 미니언이 있잖아. 공격을 하라고. 계열받네 진짜. 불클 갔어야 되나 그냥? 데미지. 아니, 평타를 못 때려요. 뭐 저딴 셀프가 다 있어. 진짜 개노잼이네 이거. 야, 이거 잡겠다고 몇 명 모이냐?
공포 걸렸죠? 따라가 잡나요? 야, 잡긴 잡았다. 야, 물리딜러들이 잡았다. 네, 저 집에 갈게요. 이건 교장 알아서 할 거예요. 저 집에 갔다가, 아, 나 왜 집에 안 가고 있냐? 유미가 때렸나? 이거는 집에 갔다가 바로 탈탈 거예요. 이렇게 뒤로 쭉 돌아가서 여기 있는 람머를 물어줍니다. 이 람머는 도망갈 수 없어요. 넌 이미 죽은 목숨이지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야, 이거 야, 좀비 새끼 버리고 도망! 야, 숙주를 버려! 미쳤어! 네 숙주야, 그거! 숙주를 버리면 어떻게 너에게 꿈과 희망은 없다고요, 친구. 아하, 이 친구 이거 안 될 친구네. 내가 이래서 좀비를 싫어하는겨. 오야, 저거 살았냐? 어떻게 살았대? <laughs> 내가 안 봐줘서 죽은 줄 알았는데. 아, 내 대포. 바로 타워부터 푸시고요. 이 친구 또 죽었어요. 야, 말파님, 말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데. 아이, 뭐 하시는 거예요, 말파 들고 지금, 예? <laughs> 아, 그러시면 안 되죠. 아, 왜 자꾸 무리를 하시는 거예요? 아까 그렇게, 어? 로밍도 잘 가고 게임도 잘해놓고서 이렇게 무리해서 쓰겄습니까? 아, 말파님 안 됩니다. 아직 어수룩하십니다. 탱커는, 탱커답게 팀과 함께 하셔야죠. 아, 누가 보면 무슨 다리우스인 줄 알겠어. 아펠라치오스 있고요. 들어가서 못 잡냐 이거? 오야 씨발. 아, 람머 새끼 존내 빠르게 뛰어오네. 바로 2단 공포다 이 자식아! 못 살아 이거. 죽었어요. 그 다음 좀비. 좀비 바로 녹이고요. 뛰어들어가서 여기는 지졸 람머를 박아서 죽입니다. 오라체! 말파이트도 죽어야지! 아니, 우리 편엔 이 훌륭한 AP 딜러가 두 명이나 있는데요? 쳐가지고 물리딜만 올리고 있고 물리방어력 의미 없죠. 마딜러가 있는데. 말파 상대로 라인전 안 했어요. 로밍 당했습니다. 로밍. 죽었어. 이거. 아, 마무리 좋습니다. 무난하게 승급전 가져갑니다. 이번만은 근데 뭐 사실 재밌을 만한 요소가 없어가지고 여러분이 보실만 했나 모르겠네요. 그냥 별거 안 하고 로밍만 다녔거든요. 계속. 끝. 찍. 승리. 정말 뭐 라인전부터 시작해서 게임이 끝날 때까지 무난무난했다. 쏘나줍시다. 우리 편의 AP 딜러였죠. 레알. 하루 종일 쳐던져야지 말파야. 진짜 미드 차이 이거 이상으로 더 낼 수가 없는데 이걸 라인전을 비빈 후 지존 람머는 무슨, 야, 애들 겁나게 싸우네요. 져서 기분이 나빴겠죠? 그래서 사실 저도 이번 판 뭐 딱히 잘한 건 없어요. 저는 <laughs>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겼으면 됐죠. 이게 흔한 다이아의 롤이다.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게 플레이인데 이게 MMR이 좀 높기 때문에 티어대가 높은 데로 잡혀요. 정말 씁쓸하게 <laughs> 짝이었군요. 이게 한국의 다이아 3, 4 구간 사람들이 이러다니. 끝내겠습니다.